안녕하세요, 수아입니다. 오늘은 어, 음식이 왜 나와있니? 네, 오늘은 젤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아, 방금 이게 왜 나와 있었냐면 제가 따로 모아놓거든요. 이거 체코 쿠키랑 이런 거 만든 거 다 모아놓거든요. 어, 방학했을 때부터 만든 거만 여기 넣어놔요. 왜냐하면 제가 방학 기타, 기타 등등 뭐 이런 거 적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제가 미니어처를 해놨거든요. 그래갖고 미니어처를 해가야 될 것 같아서 놔두는 겁니다. 네, 한, 오늘은 제, 아, 준비물 먼저 말해드릴게요. 일단 젤리 틀 필요하시고요. 저는 이 젤리 틀, 틀 쓸 거예요. 좀 찌그러져서 많이 나올지는 모르겠네요. 일단은 하나만 해볼게요. 별로 안 찌그러진 거. 이거랑 조제 경화제, 레진 필요하시고 꼭 레진 필요하세요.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색 고르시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토핑 중에서 예쁜 토핑을 골라야지 할 수 있어요. 어, 저는, 저는 딸기, 딸기 젤리 할 거예요. 딸기 젤리 할 거고, 그래서 요거 버밀리온 쓸 거예요. 버밀리온 요거 하고 딸기 토핑, 딸기 토핑 두세 개 정도? 뭐 바닥 밑에 잘 보이게 되는 거 그거 하나랑 뭐 둥둥 떠다니는 것까지 해도 되시는데, 어, 저는 그냥 밑에만 할게요. 이렇게 딸기 토핑 두 개 필요하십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머, 섞을 판하고 필요하세요. 필요하시고, 제가 자꾸 뭐 필요하세요 하면서 그런 거, 아, 그렇게 하잖아요. 그, 음, 어, 뭐 다른 나라가 아니라 제가 발음이 좀 그런가 봐요. 뭐 떨리고 이러면 좀 그런데 네, 하는 순간이 떨리니까 계속 그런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요거 물감을 짜주세요. 연하게 해야지 보이니까 물감은 조금만 쓸 거라서 조금만 짜주세요. 좀 맞나? 일단은 주제를 제가 방금 초코 브레드를 만들어서 자, 왜 이렇게 안 나와? 이런 아저씨, 아저씨인지 아줌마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요. 네, 레진 요렇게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젤리인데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조금만 짤게요. 이런 이 사람들이 아, 야야 야야 일로 오라고. 참. 에이, 됐다. 나온다. 이제 응답하네. 응. 어머, 경화제가 더 적네. 네, 이렇게 주제 경화제 다 짜줬고요. 이거를 이렇게 왜 이렇게 달라붙니? 자, 요거를 빨간색 아주 살짝만 해서 섞어주십니다. 진짜 살짝만이에요. 떡볶이 국물 같은데 진짜 살짝만이에요, 이거. 어머, 이렇게 붉은 거 같지? 네, 이 젤리 틀, 알약 틀 안에 요거 딸기들을 다소곳이 모셔줍니다. 어머, 얘네들 여기 와. 어머, 뒤쪽으로 해야 되겠네. 아, 똑바로 안 쓰네, 이것들이. 여기서 움직이면 안 돼. 이런. 그냥 니들 맘대로 있어라. 우리 신경 안 쓴다. 야, 제발 좀 똑바로 좀 있어. 좀 옆으로, 옆으로. 됐어, 그대로 있어. 어머, 이런, 이런. 어머, 어머. 얘네 봐라. 벌써 육 분이잖아, 니네 때문에. 니네 <laughs> 책임진다고 내가 진짜 고생을 한다.
자, 이제 들어가면 끝장이야, 니네들. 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돼. 원래 이거 들어가면 다 움직이게 돼 있어, 니들. 자, 좀 그냥 뭐 할 게 없어서 젤리 넣는, 이거 젤리 만드는 거고, 뭐 장식용으로도 해도 되니까 하는 거예요. 토핑이라고 할 수 있죠. 너희들 내려오라고. 이런, 이런 얘네들. 너 나랑 밀당하냐? 얘네 나랑 밀당해요. 아, 짜증나. 나 밀당 싫거든? 코기민이 왔네. 어, 엄마인가? 아, 엄마네. 엄마 오셨네요. 마트 갔다 오신가? 네, 나머지 부족한 거 채워줄게요. 네, 근데 조심하실 게 이거 처음부터 잘 똑같이 넣으셔야 돼요. 네, 엄마 귤 먹으라고 해서 좀 이따 먹을 거고요. 근데 이거 한 번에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색깔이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색깔 조절을 잘 못하시면은 두 번째도 색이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요. 저도 색깔 조절을 지금 못한 것 같은데 잘 뭐 다르게 나와도 이쁘긴 한데 그래도 좀 이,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좀 이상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똑같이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어, 어, 레진 너무 많이 들어가, 여기. 됐다. 네, 이렇게 딸기 젤리 완성이 됐고. 됐지? 됐겠지요? 네, 이렇게 어, 레진, 젤, 레진으로 젤리 만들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레진이 좀 많이 드는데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래도 한번 해볼 만은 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